긴 겨울잠은 끝났습니다. POSCO홀딩스 거인이 드디어 깨어났습니다. 이제 단순한 철강 회사가 아닙니다. 탄탄한 철강의 방패에 날카로운 2차전지의 창을 장착했습니다. 아르헨티나와 호주에서 리튬 상업 생산이 시작됐습니다. 2026년은 리튬이 진짜 돈이 되는 원년입니다. 중국의 구조조정과 인도의 수요 폭발, 본업인 철강까지 바닥 짚고 돌아섭니다. 개미는 팔고 외인과 기관은 115만 주를 쓸어 담았습니다. 완벽한 손바뀜, 대세 상승의 전제 조건이죠. 지루한 박스권 돌파, 거래량은 500%나 터졌습니다. 차트가 말해주는 강력한 매수 신호입니다. 회사를 다 팔아도 주가보다 2배나 많습니다. PB 0.5배 수준의 역대급 저평가, 지금이 줍줍 찬스. 2026년 영업이익 전망치 3.5조 원, 작년 대비 무려 60%나 급증하며 이익 체력이 레벨업됩니다. 급등할 때 사지 마세요. 32만원대 눌림목에서 잡고 목표가는 45만원까지 열어둡니다. 철강의 방패와 리튬의 창, 2026년 주도주는 POSCO홀딩스입니다. 더 빠른 정보는 주식공장 팔로우.